돌팔이의 위력을 보여드릴게요. 잘 봐봐요, 이제.
전혀 이상이 없네요. 이상이 없는 게 아니고 반응이 없네요.
화면이 안 나오신다는데 원인을 찾아봅시다. 일단은 램을 빼고 소리가 나나 봅시다. 아, 이게 아니지. 그래픽카드는 뿌릴 일이 없는데 바보같이. 램을 꽂아봅시다. 램을 꽂아봅시다. 응? 음. 이 나오냐? 나오네? 어? 씨피유 돌아오고. 어라. 아, 나왔다. 아, 접촉 불량이구나. 삼성 거 슬림형 아주 오래된 거 접촉 불량이네요. 지도 좀 닦아드리고.
어제 수리하고 간 건데 오늘 또 화면이 안 나오신 문제가 있대요. 오늘은 뭐가 문제인지 봐봅시다. 일단 전원을 켰고, 어제는 화면이 안 나와서 접촉 불량 해결해 드리고 갔는데 오늘 또 화면이 안 나오신다는데 키보드 불은 들어오고, 어? 화면 들어오는데? 파란불로 바뀐 것 같은데? 파란불로 바뀐 것 같은데 꺼진 거야? 켜진 거야? 모니터가 꺼졌는지 켜졌는지 보자. 켜졌고 아날로그라고 나오네요. 네, 화면이 안 나오네요. 뭐지? 하드 램프도 안 돌아가니까 컴퓨터는 먼저 맞는데 껐다가 다시 램프가 넘어가는데 화면이 안 나오네? 뭐냐? 일단 다시 뜯어가지고 봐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 램을 뽑아가지고 다시 켜봅시다. 램을 뽑고 삑삑삑 소리 나는 거 보니까 보드는 정상인 것 같고요. 램을 다시 조립해 볼게요. 오, 왜 이렇게 꼭 안 들어가? 다시 켜볼게요. 자, 전원을 뿅 켰고요. 어, 이제 화면 나왔어요. 또다시 접촉 불량이 벌어진 것 같은데, 저희 하다 보면 이렇게 어제 했는데 오늘 또 안 되는 경우 많이 있어요.
이것을 가져왔어요. 화면이 나와갖고 안 나와버려. 그 얘기는 곧 부팅이 됐다가 멈춰버린다는 얘기겠죠. 돌팔이의 위력을 배드릴게. 잘 봐봐요 이제. 예? 돌팔이는 마구제비 하면 되는겨. 뭐 이슈? 마구제비로 막 하다 보면은 뭐가 건지게 건져요. 일단 겁나게 더러워요. 이건 에어로 먼지를 한번 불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나도 매너는 있으니까. 아, 이 컴퓨터에는 현재 하드가 한 놈, 두 놈, 세 놈, 에스에스디까지 네 놈이 달려 있어요. 그죠? 이 파워선에는 지금 요거는 문제가 안 돼요. 그러나 에스에스디하고 하드하고 같이 견물려 있어요. 거기에 위에 씨디롬까지 같이 세 개 연장 물려 있은 게 아마 나의 돌팔이에 대한 생각으로는 전원이 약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일단 원인은 봐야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볼 때 일단은 한번 손님이 오면은 빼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아마 가능성이 한 육십 퍼센트 넘을 것 같아요. 돌팔이라서. 메인보드가 맛이 갔을 수도 있고요. 그건 정확한 건 저도 몰라요. 하나씩 이제 해봐야죠. 선이 에스에스디만 떼갖고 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에스에스디가 망가졌을 수도 있는데 잠깐만요. 제가 빼볼게요. 지금 안 넘어가죠, 부팅이요.
예.
에스에스디를 빼볼게요. 오. 자, 빼고도 이제 제가 꽂아갖고 해보면 아니까요. 넘어가시죠, 바로요. 그죠? 이 에스에스디를 제가 빼서 멀쩡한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요. 이게 에스에스디가 맛이 가면은 일반 에스에스디 빼고요. 여기 지금 그냥 일반 하드를 꽂아볼게요, 제가요. 네? 일 테라 뜨시죠? 보이시죠? 아까 안 떴던데. 상태는 깨끗하시고요. 이제 일 테라 안에 들어있는 것, 여기 음악 백하고 워크 있네요. 내 문서 바탕화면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요. 바탕, 바탕화면 거. 지금 이 C 드라이브에 있는 바탕화면 거 여기 들어있네요.
저희가 전번에 포맷 해드리고 그 후로 포맷 안 하셨죠?
아니, 그 컴퓨터 아니에요.
그 컴퓨터 아니에요?
그 컴퓨터 지금 여기에서 컴퓨터를 지금 하나, 둘, 세 개, 네 개를 했는데 이건, 예, 이건 새로
그럼 이건 저희가 안 봤던 컴퓨터예요? 아니 혹시 저기 뭐더라 다른 데서 하셨더라도 그분이 이제 저 하드로 바탕화면이랑 세팅을 해주셨으면.
예.
그걸 잘 모르겠어요. 삼월 십이일이면 맞겠죠?
십칠 년.
네, 삼월 십이일 맞네.
맞죠?
네, 형님 더블 클릭 해보세요. 그대로 나오시죠. 이천십구 년 삼월, 그냥 이분도 마찬가지로 D드라 하드로 세팅을 해주시거든요.
응. 그러, 그러면, 그러면 다른 쪽도 확인 좀.
저희는 항시 그렇게 세팅을 해드리거든요. 네, 만약에 이제 데이터 그대로 있다 그러면 그냥 에스에스디만 바꾸시면 되는 거죠.
자, 이제 다른 것도 꽂아볼게요. 이거 하나 올게요. 씨디롬은 쓰세요. 안 쓰면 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쓸 일이 없죠.
꽂아나가고 전력만 더. 아, 요것은 돌팔이의 진단으로 무엇인지 알죠? 에스에스디가 망가진 거. 하다 한 방에 맞춰버렸어요. 돌팔이라 이런 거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파워를 전격 오백에서 육백으로 바꾸기로 하고, 에스에스디 장착 후에 다시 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선 작업은 내가 하드에서 지겨운 게 일단 끊어놓고 다 한 다음에 찍겠어요. 그렇게 알고 계셔요. 자, 안녕히 주무세요. 아, 그렇구나. 아, 이런 mistake. 아, 이런 미숫가루 같은 경우를 봤네. 됐네. 아, 자, 완성. 그냥 대충대충.
공부 같으면서.
자, 끊어.
네, 이 컴퓨터는 또 전원이 안 들어온대요. 한번 해볼게요. 응? 전원 이상이 없네요. 이상이 없는 게 아니고 반응이 없네요. 파워 고장이 나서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거 접촉 불량 때문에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건지 한번 하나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아이고, 그래도 전원이 안 들어오네요. 먼지 되게 많네. 응. 똑같이 안 들어오네요. 그러면은 저희 거 파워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이고야, 이거 먼저 한번 불고 시작해야 되겠다.
이거를 파워 문제가 아닌데
스위치 한번 봐요. 스위치 강제로 한번 켜봐요. 그럼 스위치 불량이 있을 수도 먼저 많이 껴. 강제 부팅 한번 시켜봐요. 빼가지고.
난감하네. 아닌데요. 뭐가 죽었는데요. 아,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와. 하나하나씩 또 다 해봐야 돼. 안 들어오네.
아침에 일어나면 문자 연락이 와 있어요. 내가 놓친 네, 내가 놓친 어제 내가 누가 때문에 못 미안해. 아, 이런 경우 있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 예, 예. 뭐 이런 거 있어요. 장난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진지하지 못한. 예, 예, 예. 왜, 왜 그렇게 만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파워도 나갔니?
정말 만족하고 오신 것 같아요. 소개해 주셨던 그 동방해변과
바꾸고 메인보드 바꾸고 파워 바꾸고 에스에스디는 용량이 작아서 이백사십 기가로 교체.
안 보내고 싶은데 다 깎아야 되는데. 형님 만 원씩 깎아준다며요.
저거는 그냥 저건 보내고, 이거는 지금 어디 갔어? 어, 십만 원씩 있으면 이것도 십만 원씩 보내.
이 컴퓨터는 또 무슨 증상인가? 먼지가 너무 많아서 먼지를 붙어버렸어요. 삑 소리 불 부팅 되다가 꺼지고 되다가 꺼지고 하는 증상이네요. 또 하나하나 해봅시다. 어디가? 음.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누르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 그냥.